얘들아, 가자. <laughs> 가자. 아이고. 소리야, 갈 거야? 자, 루코도 우리 주라고 갑시다. 고고고.
Go go go! 소리의 지정석입니다.
네, 여기는 궷물오름이라는 곳이에요. 우리 강아지들 데리고 올 수 있는 완만한 오름이어서 오늘 낮 시간을 이용해서 잠시 와봤습니다. 자, 볼까요? 어떻게 되나? 차가 되게 많아요. 그죠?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궷물오름. 분화구를 괴라고 한대요. 그래서 분화구에서 샘물이 솟아나는 오름이었다. 그래서 궷물오름. 물자가 들어간 오름들이 되게 많아요, 제주도에는. 자, 여기가 시작하는 위치. 그래서 쭉 올라가면 그 몇 개의 오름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우리가 갈 곳은 여기 궷물오름이고요. 그 다음에 좁은 노꼬메, 작은 노꼬메라는 오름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강아지 데려갈 수 있는지 써있나? 그건 없는데, 자, 갈 수 있는 곳이라고, 아, 저기 나와 있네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죠? 저기 우리 토리, 루코, 그리고 우리 최PD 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는 중턱에 있는, 네, 올라가는 중턱에 있는 휴게 벤치에 잠깐 쉬었다 갈게요. 아, 아직 산은 오르지도 않았는데 엄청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에이, 루코야. 너 짖었어? 너 짖었어. 루코 한마디 해. 한 말씀 올려봐.
<laughs>
한 말씀 올려봐. <laughs> 힘들지? 아직 산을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할 거야?
다 그런 거죠.
<laughs> 자, 그럼 올라가 봅시다.
<laughs>
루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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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중간중간 쉴 곳이 있어서 자연체험 학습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쉬도 하고. 루코가 어디로 갔을까요?
여기 있어요.
아이고, <laughs> 루코 힘들어.
얘는 아직 아가라서.
아이고, 졸린가 봐, 눈이. <laughs>
소리 냄새 엄청 좋은가 봐. 새로운 냄새.
무슨 냄새가 날까 궁금하네. 가자. 드디어 궷물오름 정상인 것 같습니다. 그럼 힘내서 가볼까요? 소리야, 다 왔어? 와, 노꼬메 오름들이 궷물오름을 둘러싸고 있네요. 그리고 저 멀리 바다가 보이고요. 관광객도 보이고 우리 루코들이 또 보입니다.
루코, 루코. 이제는 카메라맨이 바뀌어서요. 명랑일기 최 PD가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리막길이고요. 거의 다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서 5일장 오늘 하는 날이라서요. 제주시 민속 5일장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되게 빨리 가네요, 다들. 소리가 끌고 가요? 화당 임박사 여기 한번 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땠어요?
힘들지만 재밌어요.
그래요?
날씨 너무 좋고 공기도 너무 좋고 애들도 좋아하고. 소리야, 거기 고양이 없어. 무서워? 거기 내려가면 안 되지.
자, 그럼 저희는 이제 5일장에서 뵐게요. 인사 한번 해요. 안녕.
그지?
우리 오일장 가기 전에 잠깐 시장에서 애들은 집에 내려주고요.
어.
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소박한 밥집이에요. 밥집이고,
진짜 맛있는 백반집이지, 여기.
얼마지? 1인 7,000원? 8,000원?
7,000원인가? 7,000원? 가서 보지 뭐.
낮에는 이 앞에 주차 가능한 시간에는 차들이 꽉 줄지어 있어요. 동네 사람들 그리고 제주 도민들이 많이 와서 먹는 맛집입니다. 누나네 식당이에요. 그냥 딱 그날 정해진 정식만 팔아요. 나머지 추가도 할 수 있지만 네, 오랜만에 왔어요. 일단 자리 착석하고 다시 메뉴를 찍어 볼게요. 잘 먹었어?
배불러.
아, 오일장 갈까 말까 고민되는데 근데 간다고 했으니 가야 되겠지?
가야지, 자기야.
가서 뭐뭐 사?
가서 야채들도 좀 사고, 오늘 저녁 때 요리할 것들을 좀 사지 뭐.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동.
엄청 많다, 오늘.
와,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봐. 지금 여기는 택시 승차장이고요.
그런가 보다.
저희는 주차 공간을 찾아서 지금 대기 중이에요. 와, 오일시장 진입로라고 골목에 써 있어서 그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입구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들어오네, 여기를.
아,
미처 몰랐군요. 오늘
농기구랑 과일가게 있는 그 길목인데,
사람 되게 많다.
자, 여기는 과일가게예요.
과일 가게.
오, 이건 제가 좋아하는 <laughs> 소품들이에요. 장갑, 토시,
저기 이거 하나 살까? 빨리.
<laughs> 앞치마, 모자, 마당에서 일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는 모자예요.
이거 요즘 마스크.
마스크 줄도 있네. 그리고 이쁜 패션 장갑. <laughs> 귀여워. 그리고
예, 사가세요.
네.
촬영만 하지 말고 차.
<laughs> 많이 파세요. 자, 여기는 또 메인 도로 중에 하나죠. <gasps> 손님 진짜 많다. 이 길목에 그 유명한 그 도너츠 집도 있고, 떡볶이 집이 여기네. 줄이 지금
다 계산된 거야?
줄이 길어요.
여기 호떡집 유명한데.
여기도 호떡집. 와, 여기도 줄 서서 지금 드시고 계시고. 우와.
빙떡.
아,
저기 누랑. 할머니가 좋아한다고 그랬죠?
근데 일제하게.
나도 누구한테 받았어.
아, 이거 뭐였지? 이게 뭐지?
오르고 있는 거.
아니요, 오르는 거 아니고.
우와.
태국 같다, 여기. 이런데.
동백으로 만든. 우와.
아, 여기 우리 자주 오는 데네, 여기는.
여기는 야채 코너예요. 비트도 있어. 와, 여기는 또 반찬 가게. 시식할 수 있게 다 이렇게 꺼내놓으셨어요. 마늘 하나를 사기로 했어요. 대정 마늘인데 5,000원.
고맙습니다.
네.
마늘 좋아 보이네.
대정 마늘이 유명하잖아요. 아, 안 깐 거는 또 10,000원이고.
아, 이건 깐 거. 까서 할머니가 꼬다리 다 따셨어.
아, 곱게도 곱게 까셨다.
예, 예. 아주 깨끗이 깐다고, 예. 우리 집도 많이 팔려요.
그죠?
예, 예. 깨끗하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와, 종류가 너무 많아.
잠깐만요.
채소 파는 채소 전문점이에요. 종류가, 와.
이거 봐요. 5,000원, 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오세요.
예. 많이 구워 먹자. 파프리카 요거랑 요 표고. 좋은 걸로 골라주세요.
이거 별로? 이거?
이거 봐, 다 인형 맛이 다 있어.
이게 어떤 게 맛이? <laughs>
헤헤헤.
아니에요. 여기는 닭 판다, 닭.
여기 닭들.
감사합니다. 사과 마지막으로 샀고요. 이제
낮술 하시네, 여기.
나가겠습니다. 어? 뭐 한다고?
여기 안에서 낮술 하셔.
술은 낮술이지. 막걸리 사야 되는데. 아, 여기 막걸리 안 팔지. 오일장에서 간단히 장도 받고 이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고 있나, 피곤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토리! <laughs> 엄마 왔어. <laughs> 우리 집 동네예요, 여기가. 계란 사왔어. 아까 너희들 주려고 닭발도 사왔어.
아, 그러네.
관절에 좋다 그래서 닭발 삶아줄게. 그때 튀긴 거 누가 주셔서 잘 먹었지? 말린 거. 그거 국물도 좋대. 다리에도 좋고 관절에 좋대. 자, 맛있는 거 엄마가 또 해줄게요.